건강한 교회 시리즈 벌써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철학자 이 버트런트 러셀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일 년도 어느 날 밖에서 자전거를 타다가 자신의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아내에게 이러한 상황들을 말한 뒤에 이혼하고 싶다고 전합니다. 이후에 이 러셀은 그의 인생에서 평생 네 번이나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 철학자였던 러셀은 충분한 사유를 통해서 사랑의 본질은 감정이다라고 정의했습니다. 좋은 느낌이 사라지면 사랑도 떠나는 것이다 라는 뜻이겠죠. 이 러셀의 사랑은 여전히 현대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갖고 싶어하는 것, 우리는 소유하고 싶은 것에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사랑은 인간 관계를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사랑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도 보면 좋은 감정일 때가 있지만 그 좋은 감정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우리의 감정은 영원히 지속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랑의 감정이 사라지게 되면 위선이 되기도 하죠. 이것이 바로 감정적 사랑의 한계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을 보면 감정적 사랑과는 다릅니다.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 이것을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첫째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오늘 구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데, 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와 아들과 제자들의 관계를 통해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인식한다는 것은 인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을 인식했으면 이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 안에서 살아가라 라는 이 말씀이 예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거했듯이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라라는 뜻이죠. 기독교인들에게는 잘 알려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처럼 사랑하사 외아들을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 안에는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의 삶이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우리의 삶이 아무리 엄청난 큰 눌림이 있어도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은 바로 생명입니다. 그 사랑은 바로 영원한 생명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 국한되어 있던 그 사랑이 모든 세상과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이 대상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 안에 거하고 믿음을 따르는 것은 우리에게 영생에 이르게 하는 길이 됩니다. 여러분, 그 길을 잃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는 만큼만 우리는 행동하면 돼요. 이 복음은, 복음 안에는 인과응보의 사상이 전혀 담겨있지 않습니다. 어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받은 그 사랑만큼 우리는 지켜 행하면 됩니다. 따뜻한 시선으로 대해주고 합리적인 판단이나 생각을 넘어서 말씀을 통해 주어진 이 생명을 경험하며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살피고 서로 인정해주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러므로 이 사랑으로 성취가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과 질서는 사랑으로 유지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따르면 사랑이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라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나타났어요. 그러니 그 사랑의 주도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내 사랑 안에서 살아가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 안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변함없는 포용, 우리 하나님의 변함없는 안아주심이 느끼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제자들에게 하시는 주님의 고별 설교였어요. 주님은 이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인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이제 내가 종으로 부르지 않고 친구라고 불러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선택해서 세웠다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이 구절에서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내 계명을 너희가 지키면 너희가 내 친구다. 이제부터 나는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주인이 종들에게 비밀을 털어놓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제 내가 너희를 친구라고 부르는 것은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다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여러분이 친구라는 것을 사전을 찾아보니까 오래 사귀어 정을 나누는 사람을 뜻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을 친구로 부르고 계십니다. 서로 깊이 교제하며 자신의 마음을 온전히 열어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 오신 자신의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다 드러내시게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친구로 삼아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짧은 세 구절에 예수님이 정의하는 친구의 개념이 나와 있어요. 첫째는 사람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 여러분, 생명까지 아낌없이 줄 수 있는 친구가 계십니까? 여러분, 딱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내가 너를 위해 내 생명을 주겠다. 내가 너희를 위해 내 생명을 아낌없이 그 내 목숨을 버리겠다라고 우리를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어요. 주님이 제자들에게 친구가 되어주시겠다는 뜻입니다. 둘째로는 너희가 내게 명하는 대로 하면 곧 나의 친구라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비결은 간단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지키면 돼요. 예수님을 닮아가면 됩니다. 바로 여기서 순종이죠. 예수님과의 깊은 사귐을 통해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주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로 친구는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특권을 얻는 것입니다. 종은 명령을 받는 관계이지만 친구는 비밀을 나누는 관계예요. 종은 그러므로 주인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시키는 일만 하면 돼요. 그러나 친구는 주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주님의 친구가 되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여러분, 사랑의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친구가 되어 한 몸을 이뤄가게 됩니다.
둘째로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랑의 클라이맥스, 절정 가운데 기쁨이 있어요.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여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독일의 철학자 마르틴 부버라는 사람이 나와 너라는 책을 썼어요. 두꺼운 책인데 그는 말의 위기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세 가지 인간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것과 그것의 관계를 말합니다. 마치 물건처럼 이용하다가 가치가 없으면 버리게 되는 관계이죠. 일시적이고 기계적인 만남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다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물질 중심으로 기계처럼 사용하다가 때가 되면 다 버려지는 것이 바로 세상의 가치입니다. 둘째로 나와 그것의 관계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물건처럼 이용해도 나는 상대방을 끝까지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관계는 시간이 흐르다 보면 지쳐요. 신앙생활도 이러한 방법으로는 지속되지가 않습니다. 셋째로 말하는 것은 나와 너라는 관계입니다. 이 관계가 바로 인격적 관계인데 이것이 바로 주님과의 연합과 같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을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밝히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과의 깊은 사귐을 통해 얻는 기쁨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무엇을 가졌는지 또 무엇을 안 가졌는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과 관계 속에서 얻게 되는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쁨은 하나님 나라의 특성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샘솟게 됩니다. 세상은 많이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뭔가 허전하고 여전히 뭔가 부족해하죠. 욕망으로는 도저히 채울 수 없는 영혼이 우리 모두에게는 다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참된 만남 속에서 주님과 이 만남 가운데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만족함이 있고 그 만남의 절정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기쁨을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으로부터 생겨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이 큰 기쁨을 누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의 내면의 기쁨이 채워져야 우리의 관계 가운데서도 우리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이기고도 남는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 기쁨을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아, 너희가 항상 기뻐하라 라는 구절이 있잖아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구절 가운데 다 괜찮지만 항상이라는 단어가 참 어렵게 느껴져요. 우리는 살면서 기쁘지 않은 상황도 만나게 됩니다. 내게 기쁨을 주는 사람만이 아니라 내게 슬픔을 주는 사람도 만나게 돼요. 상처를 주는 사람도 만나게 되고 아픔을 주는 사람들도 만나게 돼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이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람이 찾아올 때 침묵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난 가운데서도 주를 바라보며 기뻐하고, 슬픔 가운데서도 찬송하며 기뻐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이 충만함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을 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연결된 삶의 목적이 바로 이 기쁨을 가리켜요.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는 다양한 환경들을 만나게 됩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통해 우리는 여러 감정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통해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기쁨의 근원이신 그분을 바라보며 목적 있게 하는 삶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항상 기뻐하는 거죠. 고난 가운데 기뻐하고 슬픔 가운데 찬송 부르며 우리는 기쁨의 근원이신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언제입니까? 프로포즈 받을 때입니까? 여러분, 프로포즈 받고 다 결혼하셨잖아요. 그때 얼마나 기뻤어요. 그런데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프로포즈를 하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 우리를 지금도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우리를 초대하고 계세요. 이것이 바로 성도의 시작입니다. 이 사랑으로 우리는 나를 둘러싼 일들과 환경을 온전히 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셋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코워커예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내 계명은 이것이다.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여러분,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코워커가 됐다는 거예요. 동역자가 됐다는 겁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이게 얼마나 인생의 큰 기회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하늘과 땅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 대단한 기쁨입니다. 삼성의 수석으로 입학한 것보다도 더 큰 기쁨이고, 어떤 회사 있죠? 여러분 가고 싶어하고 소망하는 회사가 어떤 회사입니까? 페이스북? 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요? 그 엄청난 회사에 내가 직장에 취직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동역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동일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이 하나님 원대한 계획에 동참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 거한다는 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사랑이라는 개념 모호해요. 추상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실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공동체 안에 이 세상 가운데 전쟁과 폭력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분쟁이 왜 끊임없이 일어납니까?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사랑을 말할 수도 없고 완전한 사랑을 실천할 수 없다는 것이 바로 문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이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바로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씻겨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살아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부활주일 절기를 축제로 보내는 것은 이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주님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께서 지금도 우리를 초대하고 계세요. 우리에게 이 새 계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새 계명은 이것이다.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에는 확실한 테두리가 있어 보입니다. 나만 사랑하는 건가? 너도 사랑하고 말씀하고 있지 않니? 서로 우리는 사랑해야 돼. 그러니 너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난 너를 미워할 거야. 난 너를 정죄할 겁니다. 이게 서로 사랑하라는 개념이잖아요. 확실한 테두리가 있어요. 그런데 서로 사랑하지 않고는 우리가 그래서 같은 길을 걸어갈 수 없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 우리는 서로가 함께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아무리 좋은 뜻이라고 해도 같은 방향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일을 계획하며 나아가면 과정 안에 문제는 끊임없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서로 간의 사랑뿐 아니라 모든 이에 대한 사랑을 둘 다 언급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듯 주님께서 여러분 서로 간의 사랑을 나누는 사랑과 이 서로 간의 사랑입니다. 더 나아가 모든 사람들에게 베푸는 여러분의 사랑을 넘치도록 풍성하게 해주기를 빕니다. 여러분, 성경은 서로 간의 사랑과 모든 이에 대한 사랑을 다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의 그릇을 넓혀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을 통해 우리는 우리 이웃을 보게 되고 이웃의 범위가 확대되어 갑니다. 믿음을 통해 믿음의 일을 하게 되고 믿음의 눈을 뜨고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예수께 율법 선생들이 와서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 중에 한 가지가 도대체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예수님의 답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을 보여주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대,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며 예수는 어떤 공동체를 원했나라는 책을 봤는데 그 책의 한 구절이 제 안에 들어왔어요. 한계 없이 넘쳐흐르는 사랑의 삶이라는 표현의 구절이 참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우리가 완전한 사랑을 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웃의 개념을 확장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세상과 일터에서 우리의 이웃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 교회 안에보다 우리는 교회 밖에서 더 많은 시간을 살아가고 있어요. 교회에 모이길 힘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교회 밖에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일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선을 행하려고 애를 쓰십시오. 그리고 사모하십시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의 힘이 자라는 데까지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십시오라고 권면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오늘 하나님의 동역자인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명심하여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그 이유는 너희로 하여금 세상에 나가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열매가 항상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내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다 주실 것이다. 내가 너에게 명하는 계명은 이것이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힘으로 사랑하는 것이 가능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위대하게 느껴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내 가족만 사랑하여도 충분할 것 같은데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이 계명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이해되어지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이해되어지지 않는 한없는 사랑을 우리는 받았어요. 우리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며 많이 사랑하는 것처럼, 많이 헌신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지만 어쩌면 가장 가까운 이웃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는 연약함 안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이 믿는 성도들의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거할 때에도 세상과 동화되지 않는 정체성입니다.
지쳐 있을 때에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멈춰버리면 안 되겠죠. 지쳐있는 몸과 마음일지라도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작은 일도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일은 비판과 정죄의 마음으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느 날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요. 성경은 광풍이라고 얘기합니다. 미친 바람이잖아요. 미칠 것 같은 그런 방, 강풍이 우리 안에 불어닥칠 때마다 우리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위험한 순간에 닥쳐있던 제자들은 자신의 믿음의 상태가 보였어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날마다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 안에 부활하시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생명을 통해 우리는 주님 앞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세상, 세상에 속해 있으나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예수의 가르침을 전하는 이들이 바로 예수의 공동체입니다. 예수의 공동체 안에 있는 이 형제 사랑은 먼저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밑바탕인 동시에 세상을 향해서 믿음의 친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이웃이라는 개념의 한계선을 넘어서 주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자신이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끊임없이 경계선을 뛰어넘으려고 애를 썼어요. 이렇게 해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공동체 형제 관계 속으로 이끌려졌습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이웃들과의 관계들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로 한 주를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 속에 있지만 예수님의 이 사랑의 밑바탕이 되고 그 사랑이 깊이 뿌리 내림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코워커로, 동역자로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의 동역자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우리의 죄가 모래알보다 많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바다처럼 넘쳐납니다. 십자가를 보게 하시고 주님의 피가 얼마나 귀한지 깨닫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특권을 소중히 여기며 주 안에서 용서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인생의 선물이 되셨사오니 주님 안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얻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